국내 증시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주도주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철강 업종은 최근 업황 개선과 실적 기대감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철강 관련 종목들은 과거 전고점을 돌파한 이후에도 여전히 상승 여력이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하고 있으며 철강주에 대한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반도체 업종은 마이크론의 긍정적인 실적 발표 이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대형 반도체 기업들이 지수 상승에 크게 기여하고 있으며 이들 종목의 주가는 상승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반도체 업종의 향후 전망에 주목하고 있으며 관련 종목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조선 및 방산 업종은 여전히 주도주로 자리잡고 있으며 단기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조정 시 이들 업종에 대한 분할 매수 전략을 추천하고 있으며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업종에서 주도주들이 시장을 이끌고 있으며 투자자들은 이들 종목의 흐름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시점입니다. 철강 섹터 이티에프 십일만 칠천육백팔십는 단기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지만 윌리엄즈 알이 과매수 영역에 진입하여 단기적인 조정 가능성이 있습니다. 엠에이씨디 골든크로스는 긍정적 신호이나 알에스아이가 육십오 점 칠로 과매수 직전이므로 상승세가 둔화될 수 있으며 변동성 확대에 주의해야 합니다. 장기적으로는 골든크로스 유지 여부와 알에스아이 추이를 주시하며 과매수 해소 후 추가 상승 여력을 확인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반도체 섹터 이티에프 삼십구만 육천오백 분석 결과 단기 상승 추세가 과매수 영역에 진입하여 조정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알에스아이와 윌리엄즈 R 모두 과매수 구간에 위치해 단기적인 매도 압력이 증가할 수 있으며 엠에이씨디 골든크로스 상태는 유지되고 있으나 과매수 신호와 함께 변동성 확대에 주의해야 합니다. 장기적으로는 상승 추세가 유지될 가능성이 있으나 과매수 해소 과정에서 나타나는 가격 조정폭에 따라 추가 상승 여력이 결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조선 섹터 이티에프 사십육만 육천구백이십는 단기 상승 추세에도 불구하고 윌리엄즈 R 지표가 과매수 영역에 진입하여 조정 가능성을 시사하며 투자 심리가 과열되었음을 나타냅니다. 알에스아이는 중립 구간에 머물러 있지만 엠에이씨디의 데드크로스 발생은 단기적인 하락 반전 신호로 해석될 수 있어 상승 추세가 꺾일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따라서 현재 상승 추세가 유지될지 아니면 단기적인 조정 후 재상승할지를 결정짓는 중요한 변곡점에 위치해 있다고 판단됩니다. 방산 섹터 이티에프 사십사만 구천사백오십는 단기 상승 추세 속에서 엠에이씨디 골든크로스가 발생하여 추가 상승 여력이 존재하지만 변동성 확대에 유의해야 합니다. 윌리엄즈 알이 과매수 영역에 진입한 반면 알에스아이는 중립 구간에 머물러 있어 단기 과열 가능성과 함께 추가 상승의 여지도 공존하는 상황입니다. 장기적으로는 골든크로스 유지 여부와 알에스아이의 추이를 주시하며 과매수 해소 과정에서 나타나는 조정 가능성에도 대비해야 안정적인 투자 전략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